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휴대전화를 꺼내서 발신 기록을 열어보십시오. 거기에 적힌 이름들 중에서 상대방이 먼저 전화를 건 적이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됩니까? 천천히 스크롤을 내려보십시오. 내가 건 전화, 내가 건 전화, 또 내가 건 전화. 그 목록을 보다 보면 어느 순간 손가락이 멈추게 됩니다. 이 사람에게 내가 마지막으로 연락한 게 언제였지? 그리고 이 사람이 나에게 먼저 연락한 건 대체 언제였지? 그 순간 가슴 한쪽이 서늘해지는 기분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서늘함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영영 끊어지는 관계, 그 관계를 과연 계속 붙잡고 있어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약용이 한양에서 벼슬살이를 하던 시절, 그의 집에는 늘 손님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함께 술잔을 기울이며 세상을 논하던 벗들, 개혁의 뜻을 나누던 동료들, 앞날을 약속하던 후배들이 드나들었습니다. 대청마루에는 웃음소리가 그치지 않았고 사랑채에는 밤새 촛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유배령이 떨어지던 날, 그 많던 발걸음이 하룻밤 사이에 사라졌습니다. 어제까지 형님 아우하던 사람들이 길에서 마주쳐도 고개를 돌렸습니다. 강진으로 향하는 먼 길 위에서 정약용은 문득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그 관계들을 이어온 것은 서로의 마음이 아니라 자신의 지위였다는 사실을요. 자신이 먼저 찾아가고 먼저 인사를 건네고 먼저 안부를 물어야만 겨우 유지되던 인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인연들은 자신이 멈추는 순간 함께 멈춰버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이상한 집착이 하나 있습니다. 나를 찾지 않는 사람일수록 더 매달리고 싶어지는 집착이요. 상대가 연락을 하지 않으면 불안해지고 그 불안을 덮기 위해 더 자주 전화를 걸고 더 먼저 약속을 잡습니다. 혹시 내가 무슨 잘못을 했나? 혹시 내가 서운하게 한 게 있나? 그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점점 더 먼저 손을 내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면 관계가 유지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다릅니다. 한쪽에서만 물을 대는 노는 언젠가 반드시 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물을 대던 쪽이 지쳐서 멈추는 순간 그 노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메말라 버립니다. 그리고 메마른 논 위에 홀로 서서 허탈해하는 것은 언제나 물을 대던 쪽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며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이어지지 않는 관계라면 그 관계의 무게중심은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이라고요. 기울어진 저울 위에서 균형을 맞추려고 애쓰는 것은 결국 자신을 닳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하나의 기준을 세워보려 합니다. 먼저 연락이 오지 않는 사람을 굳이 붙잡지 않는다는 기준. 단호하지만 오히려 그래서 나를 지킬 수 있는 기준을요. 이것은 냉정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향한 따뜻함입니다. 내 마음의 물을 아무에게나 퍼주지 않겠다는 다짐. 그래서 정말 소중한 사람에게 더 깊이 물을 댈 수 있게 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그 다짐을 함께 세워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관계의 진실은 좋은 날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웃고 함께 술잔을 부딪힐 때는 누구나 다정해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거리가 생기고 서로에게 당장 필요한 것이 없어졌을 때, 그때 비로소 관계의 진짜 얼굴이 드러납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일찍이 깨달았습니다. 화려한 말이 관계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난 뒤에도 누가 먼저 손을 내미는가가 관계를 증명한다는 것을요. 정약용이 젊은 시절 관직에 있을 때 그와 함께 개혁을 논하던 동료들이 많았습니다. 밤새 토론을 하고 서로의 글을 읽어주고 언젠가 이 나라를 바꿔보자며 주먹을 불끈 쥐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주 편지를 주고받았고 서로의 안부를 물었고 만나면 어깨를 두드리며 반가워했습니다. 그런데 정약용이 정치적 풍파에 휘말려 벼슬에서 물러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먼저 안부를 묻는 사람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 소식이 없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제야 정약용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그 관계들 중 상당수는 자신이라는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를 향한 것이었다는 사실을요. 여기서 중요한 구분이 필요합니다. 나를 필요로 할 때만 찾는 인연과 나라는 사람 자체를 아끼기 때문에 먼저 소식을 전하는 인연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전자는 내가 쓸모가 있을 때만 곁에 있습니다. 내가 도움이 될 때, 내가 어떤 이익을 줄 수 있을 때, 내가 그들에게 필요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을 때만 연락이 옵니다. 그러나 후자는 다릅니다. 내가 아무것도 해줄 수 없을 때도, 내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도, 심지어 내가 세상에서 잊힌 존재가 되었을 때도 먼저 안부를 묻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원하는 것은 내가 가진 무엇이 아니라 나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 두 부류의 사람을 선명하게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유배라는 것은 일종의 시험지와 같았습니다. 아무런 이득이 없는데도 편지를 보내오는 사람, 위험을 무릅쓰고 찾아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진짜였습니다. 반면에 승승장구하던 시절에는 가장 가까운 벗처럼 굴다가 어려움이 닥치자 슬그머니 사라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후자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들은 애초에 나를 본 적이 없었다. 내 곁에 있던 것이 아니라 내 자리 곁에 있었던 것이다. 이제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볼 때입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내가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먼저 연락을 건네는 사람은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 내 이름 석자가 문득 떠올라서 별다른 용건 없이 그냥 안부가 궁금해서 전화를 거는 사람은 몇 명입니까? 그 숫자가 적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적은 숫자야말로 진짜입니다. 100명의 지인보다 한 명의 진심이 낫습니다. 관계의 진실은 양이 아니라 질로 측정되는 것이니까요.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연락이 완전히 끊긴다면 그 인연은 한 번쯤 점검이 필요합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연락을 잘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격이 내성적인 사람도 있고 표현이 서툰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격과 무관심은 다릅니다. 말수가 적은 사람도 진심으로 아끼는 상대에게는 어떻게든 마음을 전합니다. 서툴더라도 연락을 합니다. 반면에 마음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먼저 손을 내밀지 않습니다. 그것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제자들을 가르치며 사람을 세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는 스승이 부르지 않아도 먼저 찾아와서 안부를 묻고 가르침을 청하고 함께 시간을 보내려 하는 제자입니다. 두 번째는 스승이 부르면 성실히 응답하고 주어진 일을 묵묵히 해내는 제자입니다. 세 번째는 아무리 부르고 기다려도 이유 없이 사라지고 연락이 닿지 않고 마치 처음부터 인연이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제자입니다. 정약용은 첫 번째 부류를 가장 아꼈고 두 번째 부류도 소중히 여겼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부류는 애써 붙잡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정약용의 태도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세 번째 부류의 제자들을 원망하거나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들에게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쓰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마음의 빚은 비워도 된다. 상대가 나에게 진 마음의 빚, 그것은 기꺼이 탕감해 줄 수 있다.
그러나 마음의 고갈까지 감수할 필요는 없다. 내 마음을 계속해서 주기만 하고 돌아오는 것이 없다면 그것은 결국 나를 고갈시키는 일이다. 그래서 그는 오지 않는 사람을 기다리는 대신 찾아오는 사람에게 더 깊이 마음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 세 부류의 구분은 우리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지금 내 주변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내가 연락하지 않아도 먼저 안부를 묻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연락하면 반갑게 응답하고 시간을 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연락해도 답이 없거나 언제나 바쁘다는 핑계로 시간을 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종종 세 번째 부류에게 가장 많은 마음을 쓴다는 것입니다. 연락이 안 되니까 더 자주 연락하고, 만나지 못하니까 더 애타게 만나려 하고, 관심이 없는 것 같으니까 더 관심을 끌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그것은 방향이 잘못된 노력입니다. 세 번째 부류에게 쏟는 에너지를 첫 번째와 두 번째 부류에게 쏟는다면 어떨까요? 이미 나를 아껴주는 사람, 이미 나를 찾아주는 사람, 그 사람들에게 더 깊이 마음을 준다면 어떨까요? 관계의 총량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시간도 마음도 에너지도 무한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한정된 자원을 어디에 쓸 것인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지금 내 삶에서 나는 어떤 부류의 사람에게 가장 많은 시간을 쓰고 있는지 조용히 떠올려 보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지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관계는 논밭에 물을 대는 일과 비슷합니다. 봄이 되면 농부는 수로를 열어 논에 물을 댑니다. 물이 흘러들어야 모가 자라고 모가 자라야 가을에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한쪽 논에서만 계속 물을 보내고 다른 쪽에서는 물을 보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물을 보내는 쪽은 점점 메말라가고 물을 받기만 하는 쪽은 넘쳐 흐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물을 보내던 쪽이 먼저 바닥을 드러내게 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서만 마음을 보내면 보내는 쪽이 먼저 지치게 됩니다. 정약용은 지방 관리로 일할 때 여러 마을을 순행하며 백성들의 사정을 살폈습니다. 그때 그는 흥미로운 차이를 발견했습니다. 어떤 마을은 관리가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먼저 사람을 보내 어려운 사정을 알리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문제를 숨기지 않았고 해결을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반면에 어떤 마을은 관리가 아무리 찾아가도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말하지 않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도 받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침묵하며 스스로를 닫아버린 마을들이었습니다. 정약용은 이 두 마을의 차이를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먼저 다가오는 마을은 함께 살겠다는 뜻을 품고 있었습니다. 어려움을 나누고 도움을 받고 그래서 더 나아지겠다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관계를 향한 적극적인 태도였습니다. 반면에 끝까지 침묵하는 마을은 이미 마음을 놓아버린 상태였습니다. 관리가 와도 그만, 안 와도 그만이라는 태도였습니다. 그들에게 관계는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정약용은 후자의 마을에 대해 억지로 관계를 맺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없는 곳에 물을 대봤자 고이지 않고 흘러내리기 때문입니다. 이 원리는 우리의 인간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내가 먼저 연락이라는 물을 계속 보내는데 상대방에게서는 아무런 물이 돌아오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표현 방식이 다르고 바쁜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몇 달이 되고 몇 년이 되어도 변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바쁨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입니다. 상대방은 나와의 관계에 더 이상 물을 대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나 혼자서 계속 물을 대며 메말라갈 것인지 아니면 서로 물을 나누는 관계를 찾을 것인지를요. 저수지는 물을 담아두기만 하면 결국 썩게 됩니다. 물이 흘러야 맑아집니다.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쪽에서만 주고 한쪽에서만 받으면 그 관계는 결국 탁해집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물을 대고 서로가 서로에게서 물을 받을 때 관계는 맑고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나는 지금 물을 퍼주기만 하는 저수지로 남아 있습니까? 아니면 서로 물길을 나누는 논으로 살고 있습니까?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잃는 것이 두려워집니다. 젊은 시절에는 인연이 끊어져도 새로운 인연이 생길 거라는 막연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새로운 만남은 줄어들고 기존의 관계마저 하나둘 사라져가는 것을 보면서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떠나려는 사람을 붙잡습니다. 어떻게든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씁니다. 문제는 그 과정에서 종종 나 자신을 먼저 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투를 바꾸고 의견을 숨기고 원치 않는 약속에 맞추고 마음과 다르게 웃으면서까지 관계를 이어가려 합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모습을 연기하고 상대방이 원하는 말을 하고 상대방에게 맞추기 위해 나를 접습니다. 그렇게 하면 관계가 유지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유지되는 것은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관계의 껍데기일 뿐입니다. 진짜 나를 숨기고 가짜 나를 보여주면서 유지되는 관계가 과연 진짜 관계일 수 있겠습니까? 정약용은 집안 사정이 어려웠던 시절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형편이 기울어지자 예전처럼 자주 찾아오던 친지들의 발길이 뜸해졌습니다. 그들은 정약용의 어려운 사정을 알면서도 안부 한번 묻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정약용은 그래도 관계를 유지하려고 먼저 편지를 보내고 먼저 안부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형식적인 답장뿐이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답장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정약용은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 사람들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겠다고요. 그것은 원망에서 비롯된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결정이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을 잃는 것은 슬픈 일이다. 하지만 사람을 붙잡으려고 스스로의 품격을 잃는 것은 더 큰 비극이다. 떠나는 사람의 뒷모습을 바라보는 것은 아프지만 떠나는 사람 앞에서 비굴해지는 것은 아픔을 넘어 수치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그는 가는 사람을 붙잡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남아있는 사람들, 어려운 시절에도 변함없이 곁을 지켜주는 사람들에게 더 깊이 마음을 주기로 했습니다. 지금 내 삶을 돌아보십시오. 나는 누구를 붙잡으려고 나 자신을 버리고 있습니까? 어떤 관계를 유지하려고 내 마음을 숨기고 내 의견을 접고 내 모습을 바꾸고 있습니까? 그 사람이 과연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까? 가장 먼저 지켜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나를 지키면서도 곁에 남아주는 사람이 진짜 인연입니다. 내가 나를 버려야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은 인연이 아니라 짐입니다. 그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짜 인연을 위한 자리가 생깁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들을 떠올리면 마음 한쪽이 얼어붙습니다. 왜 저 사람은 나에게 먼저 연락하지 않을까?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나를 싫어하게 된 건 아닐까? 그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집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그 얼굴들이 떠오르고 아침에 눈을 뜨면 혹시 연락이 와 있지 않을까 전화기부터 확인하게 됩니다. 그 시간이 쌓이고 쌓이면 상처가 됩니다. 문제는 그 상처를 붙들고 있을수록 상처가 더 깊어진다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와 비슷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강진에 도착한 첫 해, 그는 밤마다 한양에 두고 온 벗들을 떠올렸습니다. 함께 학문을 논하던 친구, 개혁의 꿈을 나누던 동료, 술잔을 기울이며 밤을 새우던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대부분이 유배 이후로 소식을 끊었다는 사실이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오지 않는 편지를 기다리며 밤을 지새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우체부가 오는 시간이면 괜히 마당을 서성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정약용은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오지 않는 편지를 세고 있는 시간이 자신을 갉아먹고 있다는 것을요. 떠난 사람을 그리워하는 동안 남아있는 것들이 빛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건강이 나빠지고 학문에 대한 열정이 식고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했습니다. 오지 않는 편지를 세는 대신 남아있는 것들을 세기로요. 아직 건강한 몸이 있고 글을 쓸 수 있는 손이 있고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나마 안부를 묻는 몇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약용은 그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조선 역사의 길이 남을 저서들이 바로 그 유배 시절에 쓰여졌습니다. 만약 그가 오지 않는 편지만 세며 시간을 보냈다면 그 책들은 세상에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느라 남은 시간을 낭비했다면 그의 이름은 역사에서 잊혔을 것입니다. 그는 상처를 세는 시간 대신 자신을 키우는 시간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그를 역사에 남긴 것입니다. 우리도 같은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들을 떠올리며 상처를 세며 밤을 지새울 것인지 아니면 그 시간에 나를 키울 것인지를요. 떠난 인연을 세는 사람은 과거에 머뭅니다. 남은 인연과 나 자신을 세는 사람은 미래를 준비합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 지금 내가 가진 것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들, 그것들에 집중할 때 상처는 서서히 아물기 시작합니다. 오지 않는 연락을 기다리느라 지친 마음을 지금 나를 키우는 일로 천천히 옮겨야 할 때입니다. 인생 후반부의 시간은 전반부의 시간과 무게가 다릅니다. 20살의 하루와 60살의 하루는 같은 24시간이지만 그 의미는 전혀 다릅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느꼈습니다. 낭비해도 괜찮고, 잘못된 관계에 매달려도 괜찮고, 언젠가 다시 시작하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알게 됩니다. 남은 시간이 유한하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유한한 시간을 누구와 보내느냐가 인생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을요. 정약용은 말년에 자신의 하루를 꼼꼼히 기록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했고, 누구를 만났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를 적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자신의 기록을 훑어보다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정작 가장 많은 시간을 쓰는 대상이 진정으로 소중한 사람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형식적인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 억지로 유지하는 관계들, 마음에 없는 약속들에 시간을 빼앗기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정말 아끼는 사람들, 진심으로 대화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시간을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정약용은 자신의 시간 배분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화려한 말로 약속을 늘어놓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줄였습니다. 대신 긴 공백 끝에도 문득 그대 생각이 나서 찾아왔다며 조용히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늘렸습니다. 말이 많은 사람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보여주는 사람을 곁에 두려 했습니다. 자주 만나는 것보다 만날 때마다 진심을 나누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우리의 남은 날들을 밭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밭의 크기는 정해져 있습니다. 모든 씨앗을 다 뿌릴 수는 없습니다. 어떤 씨앗을 뿌릴지 선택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씨앗을 뿌려야 할까요? 내가 열심히 물을 줘야만 겨우 싹이 트는 씨앗보다 내가 물을 주지 않아도 스스로 뿌리를 내리고 자라나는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아도 때때로 나를 찾아와 주는 사람, 내가 손을 내밀지 않아도 먼저 다가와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에게 더 넓은 자리를 내어 주어야 합니다. 남은 시간을 어디에 쓸 것인지 결정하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영영 끊어지는 관계에 계속 매달릴 것인지, 아니면 서로가 서로를 찾는 관계에 집중할 것인지를요. 답은 분명합니다. 남은 생의 시간표 위에는 진짜 인연만 적어야 합니다. 내가 멈추어도 나를 기억하는 사람, 내가 손을 내밀지 않아도 먼저 다가오는 사람, 그런 사람들의 이름만 적어야 합니다. 그 명단이 짧다고 해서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명단의 길이보다 명단에 적힌 이름들의 무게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거창한 결심도 필요 없고 대단한 변화도 필요 없습니다. 다만 오늘 하루 작은 실험을 해보는 것입니다. 늘 내가 먼저 연락하던 사람들에게 오늘 하루만 연락하지 않아 보는 것입니다. 전화를 걸지 않고 메시지를 보내지 않고 조용히 기다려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뒤 무엇이 달라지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서는 아무 소식도 오지 않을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도 전화 한 통, 메시지 하나 오지 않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섭섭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내가 쏟은 시간과 마음이 떠오르면서 허탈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그 섭섭함과 허탈함은 어쩌면 진실을 확인한 데서 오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그 관계가 이미 오래전에 끝나 있었다는 진실, 나만 모르고 있었던 진실을 확인한 데서 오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뜻밖의 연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평소에 내가 먼저 연락하느라 상대방이 먼저 연락할 기회가 없었던 사람, 그런 사람에게서 오래간만에 먼저 연락이 올 수 있습니다. 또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사람에게서 안부 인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뜸했던 친구가 문득 떠올랐다며 메시지를 보내올 수도 있습니다. 그 연락들이야말로 진짜입니다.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나를 기억하고 찾아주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인연입니다. 정약용은 유배 생활 18년 동안 수많은 인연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 긴 세월 끝에 남은 인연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위험을 무릅쓰고도 편지를 보내온 벗들, 세상의 눈을 피해 유배지까지 찾아온 제자들, 아무런 이득이 없는데도 변함없이 곁을 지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정약용은 그들이야말로 진짜 인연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소수의 진짜 인연이 수백 명의 가짜 인연보다 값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많은 인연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멈추어도 함께 걸어와 줄 몇 사람, 그 사람들로 충분합니다. 내가 손을 내밀지 않아도 먼저 다가오는 사람, 내가 연락하지 않아도 나를 기억하는 사람, 내가 멈추어도 걸어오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내 사람입니다. 오늘부터 멈추어 보십시오. 그리고 누가 걸어오는지 지켜보십시오. 걸어오는 그 사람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십시오. 그 이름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한 명이라도 괜찮습니다. 내가 멈추었을 때 걸어오는 단 한 사람, 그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